안녕하세요, 봄꼬마입니다. 네, 이번에는 저 알파에서 미니어처 세트가 있길래 사왔습니다. <clears throat> 이렇게 있었는데 이건 물감 같아요. 뭔지는 잘 모르겠지만 이거는 물감 같아요. 그쵸? 아닌가? 잘 모르겠어요. 모르겠고 이것도 잘 모르겠어요. 아이클레인가? 모르겠고 와인잔 2개 있어요. 네, 이렇게 와인잔 2잔이고요. 핀셋 있고요. 이건 왜 있는지 잘 모르겠지만 이렇게 꼽는 건데요. 이렇게 칸을 만드는 거예요. 이거 열리는 줄 알았는데 그냥 뚜껑이에요. 헐, 열렸으면 좋겠다. 이거 한 개 열려있는 거 있고요. 뚜껑은 안 열리고요. 이렇게 냄비 2개. 얘는 뭐 이렇게 붓는 거 아닌가? 냄비. 제가 물풀로 만든 그릇. 제가 한 거. 칼. 이건 뭐였지? 까먹었다. 국자, 포크, 숟가락 이렇게 있고요. 이렇게. 그 다음에 토핑. 으츠, 과일 토핑 같아. 이렇게 딸기인가? 이게 딸기인가? 아, 포도, 딸기, 체리, 오렌지, 사과. 이건 모르겠어요. 이렇게 또 6개가, 토핑 6개가 들어가고요. 이렇게 소개해봤고요. 이거 진짜 뭐지? 이건 진짜 모르겠어요. 이거 뭐지? 물감은 아닌 것 같아. 페인트인가? 페인트 냄새는 좀 나긴 하는데 이건 잘 모르겠고요. 한번 뜯어보겠습니다.
아이클레이 같기도 하고요. 아이고, 죄송합니다. 이따가 힘이 조절이 안 돼서 모르겠어요. 뭔가 안 좋은 점이 이게 안 죽어나요. 이거 아시는 분은 댓글에 좀 적어주세요. 아실 것 같으신 분은 꼭 적어주세요. 써놓아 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. 꼭 아시는 분은 이 영상 꼭 보고 댓글에 한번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아이클레이인가? 네, 이렇게 미니어처 세트 산 거 소개해봤고요. 완전히 예쁜 것 같아요. <clears throat> 보통 뚜껑만 열렸으면 엄청 좋을 것 같아. 안 열리네요. 이건 진짜 페인트 냄새 나는데 모르겠어요. 뭘까요? 이것도 아시겠은 분은 꼭 올려주세요. 꼭 댓글 이 두 개 아시는 분은 꼭 올려주셨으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. 그리고 구독 많이 해주시고요. 많이 사랑해주시고요. 구독도 한 번씩 눌러주시고 가시면 정말 대단히 고맙겠습니다. 그럼 여기까지 미니어처 세트 소개했습니다. 안녕.